안녕하세요, 동동형아입니다. 지난 5월 31일 화요일장에 신재생에너지 풍력 태양광이 가장 이제 강한 시장 주도주 역할을 했었고, 그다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그리고 원숭이 두창, 그리고 간염 관련주들, 뭐 이런 애들이 시장에서 제약 바이오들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밑에서 이제 바닥을 만들거나 이제 들어올리는 이런 모양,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들 뭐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UAM 관련주 좀 보고 싶은데, 자, 베셀입니다. 이 기술적으로 한번 들어올릴 만한 자리들을 한번 보고 있거든요. 자, 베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전에 이런 거래가 동반되면서 이런 자리를 돌파하고 난 뒤에 지지해주는 이런 자리까지 지금 현재 내려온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박스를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그리고 이 고점부터 해서 꾹 눌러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삼각의 수렴인데, 자, 여기서 곧바로 이제 그 윗방향으로 세게 한번 들어 올릴지, 네, 목요일자, 금요일자 한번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이해를 돕고자 5분봉입니다. 꾹 떨어지고 난 뒤에 지금 현재 첫 번째 고점은 이런 자리로 현재 그 선을 한번 그어 놓긴 하겠습니다. 혹은 뭐 이런 자리들. 네. 보통 이제 주가를 밑으로 누르고 난 뒤에 돌릴 때는 뭐 이전에 고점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두드릴 수도 있고, 혹은 이 상단 혹은 이 하단에서 계속 이렇게 두드리면서 뭐 돌파하는 이런 흐름들 나오게 한다면은 단기적으로 한번 강한 상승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이고, 밑에서 이렇게 여러 번 두드리다가 탁 들어 올리는 요런 느낌입니다. 뭐 갭을 이렇게 확 띄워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이제 기회를 준다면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도 뻥 뚫려 있는 이 자리가 상당히 좀 매력이 있습니다. 베셀, 그리고 네온테크. 최근에 네온테크가 상당히 좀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 줬었죠. 자, 일봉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솟구쳤어요. 이전에 고점, 이전에 그 고점 이런 자리죠. 그리고 종가상의 고점은 이런 자리, 여기 꼭지 두드린 자리, 그리고 한번 위에서 갭을 한번 띄웠다가 누른 자리. 자, 이런 자리가 내려오다가 이제 완충 역할을 지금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갭으로 띄웠다가 누르고 위에서부터 꾹 눌러주고 지금 이 자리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한번 퉁 튀어 오를지 한번 볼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 5분봉입니다. 네, 마찬가지 이 자리에 상당히 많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한 16% 꾹 누르고 난 뒤에 지금 흐르고 있죠. 계속 흐르고 있고, 자, 이평선 수렴들이 지금 만들어지면서 뭐 이쁜 요런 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목요일장, 금요일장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우리가 사실 지금 바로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자, 갭으로 얘를 띄워가지고 눌렀다가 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린다든지 뭐 이런 한번 단기적으로 슈팅이 한번 나오면 매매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한번 봅니다.
자, 이번 UAM 관련주의 파이버프로입니다. 이 친구도 상한가 두 방 치고 난 뒤 계속 이제 위에서 놀고 있는데, 자, 이게 사실 위험하긴 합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이렇게 훅 눌릴 수도 있거든요. 훅 눌리면서 다시 한번 이런 자리까지 한번 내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다만 지금 현재로는 단기적으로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금 살짝 올려놓고 지금 지지가 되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이런 자리에서 한번 이 자리가 돌파되면서 한번 시세가 나올지, 그러니까 이제 시세가 나올 때는 이제 시장에서 같은 날에 UAM 관련 같이 이제 급등이 좀 나와야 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 더 좋겠죠. 자, 5분봉으로 한번 분봉상 한번 보면은, 네, 고점 대비해서 자, 24% 단기간에 이제 꽉 눌러줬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이런 그 한번 두드렸던 자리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이런 자리도 좀 보입니다. 네, 다시 이렇게 두드리면서 뭐 탁 튀어오르는 이런 자리가 나온다면 저는 한번 매매해 볼 생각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방산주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퍼스텍입니다. 이 종목도 이제 UAM 관련주 해가지고 움직였던 종목이었던 걸로 보여지고, 일단 쌍봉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퍼스텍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는 뭐냐면, 자, 꾹 눌렀다가 막 두드리면서 거래가 퉁 실리면서 막 두드리면서 한번 슈팅 나왔고 터치, 그리고 눌러지고 난 뒤에 지금 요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죠? 요런 식으로 흐르고 있어요. 저항이 되었던 자리 또 지지가 되면서 상당히 지금 뭐 이렇게 모아가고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뭐 훅 눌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이런 많이 눌러지고 난 뒤에 여기서 돌파 매매를 하는 그런 매매를 저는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밑에서 잡다가는 더 밑으로 깨지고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분할로 여기서 잡고 나는 이쯤에서 다시 한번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분할로 잡겠지만, 이제 저의 관점으로서는 아무래도 눌러지고 난 뒤에 네, 매매가 좋겠죠. 현재로서는 이제 5분봉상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네, 고점 대비해서 쌍봉 그리고 난 뒤에 쭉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 이런 상황, 그리고 저점은 살짝 이탈 나왔긴 했지만 나름 이렇게 이제 선방해 준 자리들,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뭐 이게 눌리더라도 다시 이 자리를 좀 돌파하는 이런 의미 있는 자리들, 많이 두드렸던 이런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하는 순간, 그리고 뭐 이런 시세가 단기적으로 뭐 바로 전 고점스러운 자리 4,600원에서 한 4,800원 사이 정도까지 한번 단기적으로 튈 수 있는 자리 만들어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앞전에도 이제 이렇게 횡보하다가 보세요. 횡보하다가 한번 쿵 눌렀다가 한번 쿵 눌렀다가 다시 한번 들어 올려서 이제 올렸죠. 네. 계속 두드리다가 훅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두드리면서 올렸습니다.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다가 훅 눌렀다가 들어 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직전에 이런 이탈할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을 한번 꾹 눌렀다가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놓은 겁니다.
자, 이번에 원전입니다. 원전도 사실 화요일자에 조금 움직이긴 했는데 상당히 약했습니다. 시장을 주도할 만한 그런 대장 테마는 아니었는데 그 중에 몇 가지 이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전기. 자, 광명전기 여기서 이제 슈팅이 한번 강하게 나왔고, 그래 고점 찍고 쭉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는 이런 추세로 지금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를 상당히 많이 두드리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one 바닥, 이렇게 two 바닥 누르고 이렇게 올려내는, 마치 뭐 한일사료나 한일사료 같이, 네, 한일사료 같이 한번 이렇게 올렸다가 눌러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이런 흐름들, 여기서 이제 돌아 올릴 때 괜찮죠. 이런 자리들 제가 분봉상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네, 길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꾹 누르고 한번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따라잡기는 참 어려운데 한번 이런 박스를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 매매하기가 좋죠. 꾹 누르고 난 뒤에 특정한 가격대를 돌파하면, 이 박스 하단에서 돌파하면 여기 열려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거죠. 이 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터치는 했지만 뭐 고점까지는 아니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좋습니다. 하다못해 이 전 고점까지라도 이렇게 한번 덤비면은 한 8% 정도 이렇게 수익 내는 구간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다시 광명전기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전기 뭐 5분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때 갭을 아침에 시초가, 여기서 시간의 상한가 아침에 갭으로 뛰어서 꾹 눌렀습니다. 자, 슈팅 나오고 다시 한번 더 아침에 갭을 한번 더 뛰었죠. 그리고 꾹 눌러주고 그 다음으로 만든 자리가, 중요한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컨대 이제 이런 자리를 만약에 돌파할 때, 그것도 돌파할 때도 굉장히 좀 눈에 보이는 좀 확연한, 그리고 원전들이 같이 들썩들썩 하면서 움직일 때는 좀 과감하게 한번 들어갈 수 있겠죠. 곧바로 날아갈 수도 있고, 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이렇게 딱 들어 올릴 수 있는 이런 흐름도 나올 수 있으니까, 네, 이런 거 열려 있다, 이런 것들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엔 지투파워입니다. 이 지투파워는 제가 이때 이제 이런 선을 한번 그어놨었거든요. 자, 이 꼭지. 자, 이 꼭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저는 선을 그으면서, 아, 여기는 강한 지금 현재 저항에 지금 그런 자리고, 밑에서는 요 자리가 지금 지켜주는 자리입니다. 네, 여기를 돌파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대를 갖지 맙시다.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했는데 올렸다가 다시 또 눌렀어요. 뭐 여기서 다시 한번 누르는 척 하다가 날아갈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제가 이제 매매를 하고 싶다면은 이 종목이 이렇게 한번 눌러지는 걸 봐야 되겠죠. 이렇게 한두 개 정도 캔들. 그리고 한 여기서 한번 딱 들어 올리면서 한 10% 이상 이렇게 빡 한번 윗꼬리라도 딱 칠 수 있는 이런 흐름, 기대를 한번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보거든요. 자, 뭐 차트 한번 볼게요. 분봉상, 이런 자리 막 두드리면서 이 자리를 살짝 깼어요.
근데 이 자리는 계속해서 이제 한번 지지를 해줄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꾹 더 눌러지면 여기서 곧바로 날리면 어쩔 수 없고, 뭐 이런 자리를 단기적으로 아주 짧게 뭐 2분봉, 1분봉 보면서 짧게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서 뭐 짧게 수익을 내지만 윗꼬리까지 그렇게 막 크게 열려있는 자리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눌러져서 여기서 바닥 만들어 들어올 때는 위까지 뭐 15% 정도 혹은 18% 뭐 이렇게 열려있는 공간을 한번 수익을 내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봅니다. 자, 그리고 일진파워와 이제 보성파워텍 뭐 이런 종목들이 차트의 흐름들은 좀 비슷해요. 자, 지금 강하게 올리고 지금 또 꾹 누르고 있는데요. 만약 이 자리를 좀 지켜준다면은 이 자리를 한번 퉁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는지를 이런 식으로, 네, 자, 1차 파동, 2차 파동 바닥 지지해주면서 계속 이렇게 툭 올려내려는 이런 흐름들. 네, 지금도 여기 많이 눌려져 있죠. 바로 직전 저점까지. 네, 여기서 지금 지지를 해주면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지 요거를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 구간. 그리고 일진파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진파워도 꾹 누르고 있어요. 꾹 눌렀다가 이탈하지 않고 올려냅니다. 이 자리가 어느 정도 많이 눌렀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이탈하지 않고 이런 추세선, 이 추세 상단을 일단 이렇게 살짝 올려놓는 요런 흐름들, 네, 살짝 올려놓는 요런 흐름들이 나오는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도 이제 고점이 바로 직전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계속 이런 하락의 추세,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았지만, 자, 바닥을 좀 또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정부에서 계속해서 원전 원전 이야기하고 미국과 한미 정상회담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이슈가 있고 하기 때문에 원전은 아마 또 외국에 또 수주가 나온다면은 굉장히 좀 큰 상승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이 자리를 지금 계속 지지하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박스 구간에서 여기서도 또 매매가 가능하다, 짧은 매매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 자, 이 고점을 이렇게 혹은 뭐 여기 이 고점들을 계속 두드리다가 정직하게 이렇게 탁 들어 올리거나 한다면은, 자, 여기 열려있는 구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G&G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은근히 계속해서 거래가 툭 들어오고 거래가 툭 들어오면서 이런 하락을 꾹 누르고 난 뒤에 첫 번째 바닥을 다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런 그 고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여기를 두드리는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밑에는 이제 이런 느낌이죠. 네, 이런 박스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만약에 이제 이런 자리를 좀 그 돌파하는 흐름, 이거를 뭐 다시 윗꼬리 주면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은 그래도 뭐 알 수 없습니다. 또 이런 자리를 또 여기서 한 번 더 조금 더 옆으로 횡보시켰다가 횡보시켰다가 한번 더 탁 들어 올리면은 뭐 이런 바로 위에 고점스러운 자리까지 또 돌파도 좀 한번 많이 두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좀 올려내지 않을까. 네, 중장기 이평선 수렴들 어느 정도 많이 끝냈고, 자, 이해를 돕고자 한 15분봉 정도 볼게요. 자, 박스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박스를 대략 최근에 이제 박스는 요렇고요. 그리고 고점 쌍봉 그리고 난 뒤에 계속해서 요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 은근히. 자, 이 자리가 뭐 딱 떨어지지 않지만 뭐 이런 뭐 특정한 가격대를 조금 더 두드리다가 딱 올려내면 상당히 좀 매력 있는 자리, 단기 트레이딩, 단기 매매도 가능하고, 혹은 뭐 좀 조금 더 들고 가는 것도 원전이 이슈가 있으니까 저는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자, 이번에는 급등, 뭐지? 간염 관련주네요. 간염이 이번에 갑자기 뭐 이런 이슈가 나와서 원숭이 두창 다음으로 이제 그 간염 관련주 해가지고 화요일자, 월요일자 이제 차백신 연구소, 그런 진매트릭스, 동구바이오제약 요 세 종목을 움직였는데 봅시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지금 중요한 가격의 위치네요. 한번 이렇게 한번 선을 한번 미리 그어 놓고요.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가격의 위치 대략 뭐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런 느낌. 그래서 첫 번째 월요일자는 이제 여기를 터치하고 이제 떨어졌는데 둘째 날 더 크게 터트리면서 이제 올라갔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여기 돌파하고 난 뒤에 지금 종가는 여기 형성됐어요. 음봉이 아니라 이 몸통 안으로 아니라. 그럼 얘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 캔들 하나만 봤을 때는 일단 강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간염 관련주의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놈들일수록 우리는 좀 눌려진 상태에서 매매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간염이란 게 이제 테마가 이게 얼마나 더 강하게 날아갈지 날아가지 못할지 우리가 현재 확연히 지금 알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도 대장주의 어떤 그 품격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자리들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5일선 올라온 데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두세 개의 캔들이 좀 만들어지는 거 보고 한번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진매트릭스. 자, 진매트릭스 보면요, 제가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하락의 추세가 끊임없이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양들. 근데 이제 올려냈습니다. 보시면은 계속 이런 60, 120선의 이런 그 역배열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면서 60선 혹은 120선을 계속해서 저항맞고 떨어지다가 이제 한번 툭툭 두 번째 만에 올려냈습니다. 이게 만약에 보유자의 영역이면은 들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신규 매수로 한번 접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저라면은 곧바로 이렇게 여기서 더 날아가지 않고, 이게 대장주는 아니기 때문에 한번 밀리는 걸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지지가 되고 또 여기 또 저항이 되었던 중요한 가격대가 대략 한 6,100원에서 6,200원 정도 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리까지 한번 밀렸다가 좀 단기적인 반등이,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뭐 이런 구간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무조건 그렇게 된다가 아니라 기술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꽤 많더라라는 거죠. 네, 날아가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날아가면 보유자 영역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동구바이오. 자, 동구바이오제약도 무지막지하게 고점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꼭다리부터 해서 이 밑에 꼭다리까지 60% 상당히 많이 뺐고요. 그리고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자면은, 자, 이런 추세선 대략적으로입니다. 딱 맞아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 많이 두드린 자리를 이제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떨어지고 보시면 이런 60선이나 60선 위주로 파란색 선 위주로 떨어지다가 퉁 올려냈는데 또 눌렀다가 왔다 갔다 한 그런 흐름들이 나옵니다. 자, 현재 여기를 지금 그 바닥으로 지금 삼아주고 있지 않은가. 자, 요렇게 한번 보거든요. 일반적으로. 자, 여기서 지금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러면은 뭐 용기 있는 분들은 뭐 이쯤 눌렀다가 여기서 한번 다시 반등 나올 때 이런 데 잡으면 되겠죠. 왜냐하면 대장주가 아니에요. 얘가 상한가 친 것도 아니고 바로 전 고점을 이렇게 이런 매물대를 올려내는 지금 자리도 아닙니다. 얘는 한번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좀 약간 그 대장주 역할 아니기 때문에 좀 눌릴 수 있어요. 그러면 눌렸다가 여기서 꾹 눌렸다가 이런 자리들이 있죠. 꾹 눌렀다가 뭐 이런 식으로 바닥을 좀 만들었다가 다시 들어올린다든지, 뭔가 여기서 캔들이 좀 살짝 몇 개 좀 움직였다가 다시 반등 나오는 자리들, 뭐 이런 자리들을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가 빵 한번 터졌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이제 바닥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관련주들 테마가 있는 종목들 한번 둘러봤는데요. 자, 다음으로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를 이제 돌파하게 된다면 1차적으로 이제 여기 지지 저항 많이 되었던 자리가 대략 만 한 500원 되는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